본격 영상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내용 이어가자면 아이패드 프로 엠포, 에어, 미니를 모두 판매 중인데요. 지금은 특히 프로 엠포가 인기입니다. 저는 십삼 인치를 사용해봤는데 화면이 넓고 색감이 선명해 영상 편집할 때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엠포 칩의 빠른 성능 덕분에 앱 전환이나 게임 실행 속도는 말할 것도 없고 멀티태스킹도 완벽합니다. 성능이 말 그대로 끝판왕이에요. 앱 전환이 눈 깜짝할 새고 영상 편집이나 고사양 게임도 노트북 부럽지 않을 만큼 부드럽게 돌아갑니다. 십일 인치는 휴대성과 성능이 모두 좋아서 외출할 때 항상 챙기게 되더라고요. 애플 펜슬과 함께 쓰면 필기와 드로잉이 종이에 쓰는 듯 자연스럽습니다. 유에스비-C 포트도 업그레이드돼서 외장 에스에스디 연결 시 파일 전송이 매우 빠릅니다. 카드 할인 십 퍼센트 정보는 댓글란에서 꼭 확인하세요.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